실험은 불 피우기 동생과 같이 할 거예요. 그러면 동생부터 되나 안 되나 실험. 과연 될까? 그럼 안 되죠. 그럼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된다. 될라나? 사탕을 먹고 있어요.
콜라맛 사탕.
안 돼. 그치? 하지마! 손 탄다. 손 탄다. 저번에 부풀어라 실험했었죠. 미친 실험 1호고요. 2화 실패로 끝날 것인가?
그럼 우리 둘이 힘을 합치자.
그러자. 뭐든지 힘을 합치면 된댔어.
왜 안 되지? 힘을 합쳐야 돼. 아,
될 때까지 하는 게 빅밥이 의지죠. 이러고 있자. 될까? 안경 렌즈로 해보자.
과연.
비켜봐. 안 되네요. 그러면 이번 실험은 실패로 끝났군요. 수아나 안녕 해줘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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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